먼저 사랑둥이 사랑스러운 표정 하나 둘 셋. 아우, 어떡해, 저게 무슨, 어머 사랑스러워.
사랑스럽네요. 고양이 같아요.
나 미초.
진짜 고양이 닮았어요.
자, 이번엔 매력둥이 하나 둘 셋. 아우, 어떡해.
매력 있다.
류땡, 류땡, 예.
매력 있어.
자, 다들 동의하시죠?
네,
예.
네, 매력
동의합니다.
자, 이번엔 둥이둥이 귀염둥이 하나.
있어요. 이거 참 궁금해요.
이거 뀨한 얘기.
그러게요.
아,
이거 할 거야 아마.
자, 그동안 한 거 말고 하나, 둘, 셋.
새로운 걸로.
손가락 하나. 잠깐만.
<laughs>
무서워.
무서운데요?
잠깐만.
약간 오싹한데요?
섬뜩해요. 마피아 같아요.
어머, 어머, 어머. 예, 마피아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에요. 우리 류킹이 류킹입니다.
역시 뭐래도 마피아 컨셉을 잘 살려주고 있네요.
아, 그러게요.
네, 그러니까요.
자, 마지막 궁금한데요. 마지막 멋진 언니 표정 바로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아,
귀엽네요.
류세호, 류세호.
어, 호, 호.
아우, 아우, 좋.